Yeah. 홈런 또 홈런 다시 홈런 또 홈런 높이 뜬 공인 저 태양을 가리게 홈런.
사랑하는 캐럿들 생일 축하합니다. 호시 형은 시원하게가 아니에요.
샤원하게잖아.
샤원하게입니다.
샤워하게.
그냥 뭐 시원하게. 그렇지, 그렇지.
시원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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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원하게.
그래서 걸으면 뭔가 정면 노려보면서 비틀비틀 걸어.
권순영인데요?
권순영 아니야?
난 왠지 저, 저 말을 들으면 권순영이 생각나네요.
저희가 연습실에서 이것만 연습했잖아, 진짜.
세 시간 동안.
세 시간 연습한 보람이 있네.
진짜 이것 때문에.
그냥 가는 것보다 약간 어지럽게 약간 이렇게 제대로 돌는 거 아니고.
이거 이절 후렴 넌 나의 꿈을 보고 있어 정말 좋겠다 누군가요?
어... 누구지?
이절 후렴 나의 꿈을 보고 있어 정말 좋겠다.
저 버논이 아니야?
버논이야, 버논이.
아, 이절 후렴 버논인데?
야,
진짜? 버논이 너무 좋죠.
잘 지냈어요 모두 보고 싶었어 우리도.
아, 여기 묻혀가야겠다.
어떻게 갈까요?
Yes.
네, 연습 한번 해볼게요. 네. 잘 지냈어요 모두 보고 싶었어 우리도.
야, 야,
아니, 잠시만.
야, 미안해요, 미안해요.
야, 타임, 타임.
아, 미안해요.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 미안해요.
이거 아니야?
아니야, 뭐, 아니야, 좋아.
아, 좋아.
아, 좋아, 좋아.
얘들아, 버논이처럼 하란 말이야.
아, 그러니까 되게 좋았는데 당황해서. 오케이. 버논이가 이거 위 높게 칠 거라고 지금 생각 못했어. 오케이, 다시 해볼게요. 다시 해볼게요.
네.
볼게요.
미안하지 마, 걱정하지 마, 무서워하지 마, 이젠 오지 마. 나에게는 넌.
야, 좋다, 좋다. 야, 너무 좋다.
넘어지지 말라, 넘어지지 말라거나 울지 말라고 하는 게 아니라 뭐든 할 건 함께 하니까 괜찮다고, 괜찮으니까 한번 해보자고 말해주는 것 같아서 너무 좋다.
네.
어, 따뜻하다.
맞습니다.
그런 가사죠.
이 곡을 좀 에스쿱스 씨도 정말 열심히 써줘서 정말 좋은 곡으로 캐럿들이 힐링을 받았죠.
좋습니다.
근데 진짜 어린아이가 들으면 들을수록 이 감성이 이렇게 차오르는 게 있어요, 진짜.
음.
다음 댓글도 읽어.
이제 자기 생일은 열두 시에 그렇게 챙겨주고 바라면서 어떻게 캐럿들 생일을 열두 시에 안 챙겨주냐고.
아, 네. 와, 이거 너무하네.
서운하다고 지금.
형은 이제 최토피 할 수가 없다 이제.
지금 왜 열두 시에 축하 안 해줬냐고.
형은 삐지면 안 돼.
어쩌라고.
어쩌라고! 어쩌라고! 와, 캐럿들 저쩌라고 해요, 저쩌라고. 어쩌라고 해, 저쩌라고 해요.
네? 오, 예상치 못했어.
어, 어쩌라고.
캐럿 vs 에스쿱스.
와,
약간, 약간 타품이
전쟁을 해보자 이거지.
오늘의 대결 기대됩니다.
야.
뻔뻔함으로 이겨냈다.
감사합니다. 네. 너무 좋네요.
네, 우선 저, 지금 저쩌라고가 싫더랍니다.
어,
진짜요?
진짜 저쩌라고.
우리 쿱스 형이 또 한 번 했네요.
어쩌라고? 저쩌라고.
저쩌라고.
무대, 유닛 무대들?
아.
유닛 무대 되게
그 믹스 유닛
그때 믹스 유닛 해가지고
아니 아니 아, 어, 그, 네,
아니 퐁 락 버전 얘기하시는
아, 그거.
그것도 너무 기억나고요.
그거.
멤버 중 하나.
저 지금 고개 들기가 좀 불편해요.
네, 그러니까요. 철저히 감추십시오.
네네.
철저히 감추. 유산균 음료 파실 것 같기도 하고 지금 약간 음. 되게 재밌네요.
다른 거야?
저는 최근에 그 Ode to You 콘서트
Ode to You가 최근. 아, Ode to You 네.
Incomplete 말고.
Incomplete 말고 어쨌든.
Ode to You 때. 일 년 육 개월 전이 최근이죠.
그렇죠, 그렇죠.
아니 아니.
그러니까
삼 년까지 최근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야, 둘이 나가서 나가서 한번 싸우고 왔어.
내가 최근에 여기서
나도 최근이라 해서 최근엔 Incomplete를 했잖아요, 우리가.
아니 아니.
막
아, 저 제발 한 번만.
야, 자기가 마피아 됐을 때 마피아가 저렇게 안 할 수 있어?
그래.
난 내가 마피아였어. 나 그렇지 뭐. 다 그래.
어, 너
야, 너 잘한다.
야, 잘하네. 마피아 해봤잖아. 알잖아. 느낌 알잖아. 야, 건호씨는 역시 돌라이다.
아, 그리고 제가 시민이었을 때 자기 뭐 아, 죽여 죽여 이랬었는데 왜 지금 와서 살려달라고 하는 거야?
그때 내가 룰을 몰랐잖아. 룰을 몰라서.
에이, 뭘 룰을 몰라.
나 룰 몰랐어.
룰을 몰라.
네가 룰을 모른다고? 이 게임의 룰을 모른다고?
야, 제일 죽, 제일 죽이면 안 되냐? 야, 너 사냥개한테 물렸어.
두 번째 때 이 게임의 룰을 모른대. 말이 안 되잖아.
그냥 마피아도 기분 나쁘겠다.
야, 관심법으로 보았다.
했는데 아, 조용히 하래요, 저희 보고.
들어보자, 들어보자.
민규다, 그치?
Thank you for being born. Thank you for being born.
오늘 노래 잘 불렀어.
맞아.
아, 아 어쩌라고?
그대 이 하루 옆에 언제나 내가 있어줄게. 사랑해요.
오른쪽으로. Let's go.
생일 축하해요, 축하해요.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요, 축하해요. 그대 나의 기쁨 태어나줘서 고마워. 태어나줘서 고마워.
Happy birthday!